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영국의 역사가로 진작부터 우크라이나 분쟁은 러시아와 서방의 전쟁이라는 논지를 펴온 존 라플랜드는 백악관이 우크라이나 드론의 러시아 비행장 공격에 대해 알지 못했다는 주장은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드론 공격의 정치적 목적은 다음 날 이스탄불에서 예정된 회담을 무산시키거나 러시아의 대대적인 대응을 유도해 미국을 전쟁에 끌어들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설령 이번 공격이 그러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이는 향후 우크라이나 저항의 기조를 분명히 형성할 것이며 미국과 유럽 관계자들은 이를 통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아프가니스탄으로 전락할 것을 기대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딥 스테이트는 장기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참고로 보시는 화면은 War Between Fiction and Reality, John Laughland at the Ukraine Symposium이라는 이 년 전 영상입니다. 서방은 늘 전쟁을 벌이면서 대중들에게 픽션을 심어왔으며 이는 검열과 세뇌로 전체주의나 준전체주의 사회를 만들기 위한 목적이라고 강의합니다. 그는 우크라이나라는 나라의 공허한 실체도 역사적 팩트를 들어 심도 있게 설명합니다. 또 유럽연합의 모든 것들이 미국의 조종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시간 나시면 이 영상을 한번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미국과 유럽 관계, 그리고 유럽 내 복잡한 분쟁의 역사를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이런 수준의 강의를 할 수 있는 먹물이 없습니다. 한국의 인문과학, 사회과학이 도대체 있기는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러시아 매체 알티에 기고한 미국 deep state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자금을 지원하는 방식이라는 글에서 린지 그레이엄 같은 피에 굶주린 미국 정치인들은 전쟁을 영원히 끌고 싶어하기 때문에 협상을 무산시키기 위해 모든 것을 다한다고 시작했습니다. 그는 린지 그레이엄이 키예프에서 트럼프의 미국 외교정책 결정 권한에 대해 명백히 이의를 제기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와의 협상이라는 개념 자체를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미국의 보스가 아니라는 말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트럼프를 핫바지로 보는 것인데 그는 미국에서 여러 사람이 협상 테이블에 앉아있다고 말했습니다. 상원 의원인 그는 상원이 행정부와는 별도로 대러 제재를 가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의 재선에 당초 휘청거렸던 그가 미국의 deep state를 규합해 반격에 나서게 하려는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러시아 검찰청이 브리티시 카운슬, 영국 문화원의 러시아 활동을 금지했습니다. 러시아 검찰청은 성명에서 영국 문화원, 러시아로는 브리탄스키 사벳이 엘지비티큐 선전을 퍼뜨리고 러시아의 국내외 정책을 훼손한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문화원이 영국 정부의 우선순위에 맞춰 활동을 진행하면서 영국 의회에 보고하고 영국 외교부로부터 자금을 받으면서도 자신을 독립기관으로 묘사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검찰청은 영국 문화원이 영어 교육과 교육, 문화사업 등을 명목으로 러시아에서 금지된 엘지비티큐 의제를 전파하면서 러시아의 국내외 정책을 체계적으로 불신하게 만드는 공작을 수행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영국 문화원의 목표 중 하나는 구소련 공화국 주민들을 상대로 러시아 정체성을 근절시키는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설립돼 영국에서 자선단체로 등록된 영국 문화원은 한때 러시아 전역에 열두 개 이상의 사무소를 운영했습니다. 지난달 모스크바는 세계적인 러시아 혐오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우크라이나군을 지원한다는 이유로 런던에 본부를 둔 엔지오 엠네스티 인터내셔널도 금지했습니다. 또 사월에는 우크라이나군에 자금을 지원하고 미국과 해외에서 반러시아 시위를 조장했다는 혐의로 미국 기반 엔지오 호프 하버 소사이어티를 불법화했습니다. 또 에프에스비도 옥스포드 러시아 재단이 교수들을 이용해 엘지비티 자료를 유포하고 정치적 정보를 수집했다고 밝혔습니다. 에프에스비도 성명에서 볼고그라드, 노보시비르스크, 첼랴빈스크, 톰스크 지역의 교원들이 금지된 단체와 협력해 성소수자와 엘지비티 가치에 대한 지지를 촉구하는 자료를 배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성소수자니 엘지비티니 하는 것들은 전통적인 러시아 가치에 반하는 의제입니다. 에프에스비는 영국 정보기관이 오랫동안 러시아 학계를 이념적 영향력의 통로로 삼아왔다고 말했습니다. 성명서는 그들은 런던에 유리한 방식으로 새로운 세대의 러시아 시민을 양성하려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러시아는 엘지비티 선전으로부터 사회를 보호하기 위해 더욱 엄격한 법률을 도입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엘지비티 콘텐츠가 금지됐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모든 시청자에게 금지가 확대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국제 엘지비티 운동이 테러 조직으로 지정됐습니다. 영국은 자유민주주의, 신사의 나라가 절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왜 남의 나라에 엘지비티를 퍼뜨리고 동성애를 조장합니까? 변태가 좋으면 지그들끼리 즐기면 되지 남의 나라에 왜 퍼뜨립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